안녕하십니까. 한국투자증권 IB그룹 IB본부 김상민 차장입니다. IB 부문에 취업을 준비하시는 분들 중에 저희 본부에 대해서 궁금한 점들이 많이 있으실 텐데요. 저희 본부는 회사채 발행, 유상증자, SF, 그리고 회사채 세일즈 및 채권 중개 부문을 주요 업무 영역으로 하고 있습니다. 현재 저희 본부는 IB그룹에 속해 있으며 IB 2본부장 이하 2담당 5개 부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인수영업 1, 2부가 회사채, 유상증자 등을 포함한 기업에 대한 coverage 영업을, 구조화금융 1, 2부는 SF 부문을, FI금융부는 회사채 세일즈 및 채권 중개를 담당하고 있으며 각 파트별로 고르게 업계 최상위권의 실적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회사채 부문은 최근 5개년 평균 9.1%의 시장 점유율을 기록하고 있고, 유상증자 부문은 최근 5개년 평균 15.3%의 시장 점유율을 보이면서 최상위권 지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SF 부문은 공모 및 사모 SF 시장에서 다양한 구조의 딜을 취급하면서 본부의 주요 수익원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또한 회사채 세일즈 및 채권 중개 부문은 다양한 네트워크를 바탕으로 본부 내 주요 상품들에 대한 세일즈를 성공적으로 수행하고 있습니다. 이제 각 파트별 담당자들의 각 업무 소개를 만나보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회사채 발행 부분에 대해서 설명드릴 인수영업 2부의 김관호 차장입니다.
유상증자 부문에 대해서 설명드릴 인수영업 일부 김지훈 차장입니다.
구조화 금융 부분에 대해 설명드릴 구조화 금융 1부 신은섭 차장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회사채 세일즈 및 채권 중개 부문에 대해 설명드릴 FI금융부 차장 김윤수입니다.
회사채 업무는 크게 deal sourcing, 세일즈 및 수요 예측, 각종 공시 등의 실무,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하자면 공시자료나 회사 담당자를 통해서 파악한 회사채 발행 정보를 바탕으로 deal sourcing을 합니다. 이후 채권 세일즈 부서와 함께 기관 투자자를 대상으로 세일즈를 진행하고 수요 예측이라는 절차를 거쳐 청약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증권신고서를 비롯한 각종 공시서류 작성 등의 실무가 있습니다. 앞에 두 가지는 주로 저 같은 RM의 역할이며 실무는 PM의 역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유상증자는 기업의 자금 조달 방식 중 주식 발행을 통한 조달 방법입니다. 유상증자는 시장 가격에 지대한 영향을 미칠 수 있고 지배주주의 지분율에도 변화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개인 주주의 청약 참여 기회도 있어 투자자 보호 및 공시 등 매우 민감한 사항들이 많은 자금 조달 방법입니다. 공모유상증자는 일반적으로 주주 배정 후 실권주 일반 공모 형태로 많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사회 결의 이후에 증권신고서 제출을 하게 되고 신주를 청약할 수 있는 권리주주의 확정, 신주인수권 증서 장래매매 과정 등을 거쳐 기존 주주 청약, 일반 주주 청약의 형태로 공모가 진행이 되게 됩니다. 통상적으로 상기 절차들을 진행하는데 2개월 내지 3개월 정도 기간이 소요가 되며 회사채와 마찬가지로 딜 소싱 및 가격 결정, 조건 협의 등에 대한 부분은 RM이 역할을 수행을 하게 되며, 그리고 실무적인 부분들은 PM이 주로 역할을 수행을 하게 됩니다.
구조화 금융이란 일반적으로 많이 알고 계시는 자산 유동화를 포함하는 개념으로 특정 자산 또는 프로젝트에서 발생한 현금 흐름을 추정하고 이를 토대로 구조를 설계하여 금융상품을 발행하고 있으며 각종 매출채권, 대출채권, 주택저당증권, NPL, 파생상품 등 현금 흐름이 발생하는 다양한 자산을 대상으로 진행됩니다. 구조화 금융은 부외거래와 차익거래 등 다양한 구조가 존재하며 자금 조달 및 자산별 특성에 맞춰 구조를 설계하고 다양한 참여 기관과 함께 해당 구조를 검토한 후 특수 목적으로 설립된 SPC를 통해 금융상품을 발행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주로 새롭게 발행되는 채권을 투자자에게 매각하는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당 본부에서 발행 및 인수한 다양한 종류의 채권을 투자자에게 매각하고 발행 예정인 회사채에 대해 안내하며 투자자가 회사채 수요 예측에 참여에 대한 의사결정을 하는 데 있어 도움을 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의 CP와 전자단기사채 등 만기가 짧은 상품의 중개와 국고채, 통안채, 공사채 등의 중개도 담당하고 있습니다.
회사채 발행은 기업의 가장 일반적인 자금 조달 수단입니다. 재무제표상의 자산이나 자본 계정을 통한 조달 대비 발행 절차도 간소하고 보편화된 방법인 만큼 발행 건수도 많습니다. 또한 발행사와 관계를 형성하는 데 있어서 가장 기본적인 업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발행사와 평소에 우호적인 관계를 형성하고 다양한 상품 제안 등을 통해 타 증권사와 차별화된 이미지를 심어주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덧붙여 한국투자증권이 IB 전 분야에 걸쳐 최고의 실적을 가진 대형사라는 점이 영업에 있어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회사의 자금 상황과 회사의 주가 상황 모두가 변수이기 때문에 적시성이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최대 주주의 참여 여부에 따라 지분율에 영향을 미칠 수 있고, 부채를 통한 조달이나 자산을 통한 조달보다 의사결정이 후순위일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최종 의사결정 라인이 길 수밖에 없는 특징이 있습니다. 또한 시가에 미치는 영향이 크기 때문에 이사회 결의 전까지 매우 보안이 중요하므로 영업을 할 때도 신중을 기해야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주식 및 채권 발행을 통한 전통적인 자금 조달 방식이 아닌 자산의 현금 흐름을 기초로 하는 구조화 금융에서는 현금 흐름이 발생 가능한 자산의 선정과 발생 가능한 현금 흐름에 대한 가치평가 및 구조 안정성 확보를 위한 회계, 법률 검토가 중요하며 리스크 헤지나 투자자의 니즈에 맞춘 최종 상품 설계 등을 위해 다양한 프로덕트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발행자와 투자자 사이에서 단순히 채권이라고 부를 수 있는 모든 상품을 취급하고 있기 때문에 채권에 대한 기본적인 지식이 어느 정도 요구되는 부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영업 직원의 기본적인 금융시장, 나아가 채권시장에 대한 높은 이해도를 바탕으로 투자자께 어필할 수 있는 영업력을 겸비하는 것이 저희 부서 영업의 키포인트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간 회사채 시장의 가장 큰 변화 중 하나는 회사채 pricing의 공정화 및 투명성 제고를 위해 2012년에 도입된 수요예측 제도가 있습니다. 이로 인하여 발행 절차, 각종 계약서 및 공시서류에 큰 변화가 있었습니다. 제도 변화가 적용되는 첫 딜을 수행하게 되었고 여러 난관이 있었지만 성공적으로 딜을 클로징하게 된 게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2015년 말 진행했던 건 중에 대규모의 유상증자가 있었는데 실적 쇼크로 인해서 회사가 자본잠식 상태였으며 금액이 상당히 커서 유상증자 규모도 시총의 약 400%에 육박했었습니다. 회사가 정상화되기 위해 꼭 필요한 자금이었고 4개월여를 회사에서 거의 상주하면서 보냈습니다. 다행히 딜이 잘 마무리되었고 회사가 정상화되는데 일조를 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저희 본부에서 작년부터 신규 수익원으로 추진을 하고 있는 것이 상장 리츠의 IPO 및 유상증자입니다. 작년에 상장 리츠 중에서 당 부서 내에서 리츠의 IPO 및 유상증자를 다수 진행하게 되면서 리츠 부문의 강자로 평가받게 된 것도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
최근 인도네시아의 소매대출 회사가 보유하고 있는 소매채권들의 현금 흐름과 모회사의 보증으로 안정성을 보완한 딜을 진행하였습니다. 해외 자산에서 발생한 현금 흐름을 기초로 국내 투자자들을 통해 자금을 조달하는 구조와 금융은 자산이 발생하게 되는 국가와 산업에 대한 이해를 전제로 진행하게 됩니다. 주관회사는 해외 자산이 위치한 국가의 법률 검토 및 회계 실사를 진행하고 해당 사항들을 고려하여 직접 투자 및 투자자 확보를 위한 구조 설계 등 전반적인 사항을 모두 컨트롤하게 되는데, 그 일련의 과정과 성공적인 딜 종료를 이끌었던 부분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회사채 수요예측 참여에 소극적이던 투자자들 대상으로 IR을 진행하고 채권시장과 발행사에 대한 정보를 지속적으로 제공함으로써 투자자가 해당 기업에 대한 이해도를 높여왔고 결국 수요예측에 참여할 수 있도록 이끌어냈던 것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최근 입사하는 신입사원들의 개인 역량은 너무 뛰어나서 굳이 언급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선배들이 신입사원들에게 기대하는 것은 개인 역량, 업무 역량이 아닌 적극적이고 긍정적인 자세일 것입니다. 장기적으로도 이러한 마인드가 IB에서 성공하는 데 있어 좋은 밑거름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창의성인 것 같습니다. 회사 생활을 몇 년 하다 보면 하는 일에 익숙해지고 새로운 것과 변화에 대해서 무뎌지는 것 같습니다. 이때 신입사원들의 창의성이 신규 상품에 대한 아이디어를 모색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상품에 대한 이해도를 높이기 위한 지속적인 학습과 다양한 아이디어를 자유롭게 제안할 수 있는 틀에 갇히지 않은 신입사원의 모습을 기대하겠습니다.
저희 부서의 특성상 신입사원이 처음 오자마자 투자자를 만나면서 영업활동을 하긴 쉽지 않습니다. 당장 영업을 열심히 해야지 하는 생각보다는 부서의 선배들과 함께 채권시장에 대한 이해를 천천히 넓혀가는 성실하고 끈기 있는 신입사원이 돼주길 바라겠습니다.
한국투자증권 IB 2본부는
압도적인 coverage 구축을 통한
넘버원 IB house 달성을 본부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적극적이고 성실한 자세로 업무에 임하고
창의적인 사고로
IB2 본부의 새 지평을 열어줄
여러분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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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리고 있겠습니다.